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악보 3-73, 네, 폴링에 대한 기법이 되겠네요. 자, 이 폴링은 뭐냐 하면은 마치 음을 툭툭 이렇게 던지듯이 이렇게 노래하는 창법입니다. 이 폴링은 반드시 이 그 단전성을 사용해 가지고 헛, 헛, 헛 이렇게 밀어주거나 아니면은 복성을 사용해서 네, 쭉 지속적으로 소리를 밀어주거나 하여튼 이런데 어쨌거나 복부의 힘을 잘 사용해야 된다 이겁니다. 자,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음정만 이렇게 표현하니까 어떤 노래의 맛이 금방 가슴에 와 닿지가 않아요. 자, 이렇게 불러보면 어때요? 술잔을 부딪히며 찬찬찬. 네, 마지막 음 찬찬찬 이 세 개 중에서 마지막 찬자만 찬찬찬 이렇게 네, 툭 소리를 던지듯이 이렇게 해주는 것이 훨씬 맛깔 있게 좀 들립니다. 네, 이와 같이 마치 음을 던지듯이 이렇게 노래하는 기법을 우리는 폴링, 네, 폴링 이렇게 하게 되면은 떨어진다 이런 뜻이죠, 그죠? 네, 가을이란 뜻도 있고 떨어진다 이런 느낌을 그 의미를 갖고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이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하고 있으면 맛이 없으니까 요 차차차 마지막 차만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네, 차 이렇게 끝이 떨어지게 이렇게 함으로 해서 마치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듯한 또 얘기를 하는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용법이 바로 폴링 기법이 되겠습니다.